이 남자는 원래라면 젊은 시절을 전부 감옥에서 보내야 할 처지였습니다. 하지만 한 교수가 그의 가능성을 보고 보석으로 석방시켜줍니다. 재판부는 교수가 그를 맡아 지도한다는 조건 아래 톰이 감옥에서 나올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단 두 가지 조건이 붙어 있었죠. 첫 번째 조건은 톰이 매주 교수와 만나 더 복잡한 수학 문제들을 함께 공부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톰이 반드시 정신과 상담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죠. 이를 거부하면 다시 감옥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톰은 처음엔 정신과에 가는 걸 완강히 거부했지만 결국 조건을 받아들이고 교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어떤 복잡한 방정식이나 공식이 나오더라도 톰은 몇 초 만에 최적의 해답을 척척 내놓았습니다. 교수는 이 젊은이에게 엄청난 미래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톰의 반항적인 성격 때문에 누구도 그의 마음 깊은 곳까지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톰은 상담 전날 담당 의사의 자서전을 통째로 읽어버립니다. 상담이 시작됐을 때 의사는 자신이 상황을 주도하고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실제로는 톰이 모든 걸 쥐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정신과 의사는 동성애자였습니다. 톰은 그 사실을 바로 대놓고 들춰냅니다. 자서전의 행간을 읽어내기만 했을 뿐인데 의사가 숨기고 있던 비밀을 정확하게 짚어낸 겁니다. 톰의 놀라운 통찰력에 겁이 난 의사는 얼른 핑계를 대고 상담실을 빠져나가 버립니다. 사실 톰도 자신에게 심리적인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심리 상담을 거부했던 거죠. 하지만 톰은 너무나 영리했습니다. 그가 마음만 먹으면 거의 아무도 그의 내면 깊은 곳을 들여다볼 수 없었습니다. 궁지에 몰린 교수는 결국 대학 시절 동기였던 숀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교수는 숀에게 톰은 둘도 없는 천재이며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재능이 완전히 낭비될 거라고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톰과 숀은 비슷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마침내 숀은 톰을 맡아 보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톰은 여전히 싸늘한 태도를 풀지 않습니다. 숀이 말 한마디 꺼내기도 전에 톰이 먼저 방 안을 이리저리 둘러보며 숀에게서 약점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는 숀이 잘못된 책들을 샀다고 비꼬고 키가 작은 것도 놀리며 어떻게든 자극하려 듭니다. 하지만 그런 모욕적인 말들에도 숀은 전혀 흔들리지 않고 담담하게 버팁니다. 그러다 톰은 방 안에 걸린 사진 한 장을 보고 숀이 잘못된 여자와 결혼했다고 공격합니다. 그 순간 숀이 처음으로 반응을 보입니다. 톰이 마침내 숀의 급소를 건드린 것이었죠. 숀은 톰에게 입 다물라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잠시 망설이던 톰은 결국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꺼내버립니다. 당신 아내, 결국 당신 버리고 떠난 거잖아요. 순간 숀은 톰을 벽에 몰아붙이고 멱살을 잡습니다. 그렇게 숀의 방어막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동시에 톰도 놀랍니다. 자신이 한 말이 사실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들을 갈라놓은 건 암이라는 끔찍한 괴물이었습니다. 몇 달 동안 사력을 다해 싸웠지만 결국 아내는 세상을 떠나 숀 곁을 영영 떠나고 맙니다. 숀은 그 상처를 끝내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톰은 이제 막 인생 첫 사랑의 달콤함을 맛보기 시작한 단계였죠. 어릴 적부터 늘 외롭고 고독한 삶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상처 많은 두 사람이 한 도시에서 서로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주가 되자 톰은 다시 심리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의 마음이 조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상담실에 앉아있는 숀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톰은 처음으로 깨닫습니다. 진심으로 화를 내고 상처를 드러낸다고 해서 그 관계가 끝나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요.